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에 입학하는 아주대 전형 2의 1의 1번과 3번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2번 문제는 길어가지고 따로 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 3번하고 다음 시간에 2-1의 2번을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2-1의 1, 3번 문제는 확률의 이제 경우수를 세가지고 확률을 계산한 문제인데, 문제는 어렵지 않았는데 경우수가 좀 많아가지고 차분히 셀 필요가 있는 그런 문제들이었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제시문 들어가겠습니다. 수직선의 원점에 검은 개의 바둑돌 B개가 놓여 있는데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져 나온 눈의 수를 확인하고 검은 바둑돌의 규칙에 따라 검은 바둑돌을 이동시키거나 버리는 것을 1회의 시행이라 하자 했죠. 검은 돌의 규칙은 뭐냐면 주사위 눈이 1 또는 4가 나오면 원점에 있는 바둑돌 한 개를 x는 1로 이동시킨대요. 그러니까 3분의 1의 확률로 0에 있는 돌이 1에 있는 돌로 가고, 그 다음에 원점에 이제 돌이 만약에 없다면, 검은 돌이 없다면 그냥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되겠고, 2나 5가 나오면 어떻게 되죠? 1에 있는 위치에, 1의 위치에 있는 바둑돌을 원점으로 이동시키래요. 그러니까 1에 있는 놈을 다시 원점으로 이동시키게, 이게 3분의 1의 확률인데 1에 위치에 바둑돌이 없다면 옮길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3, 6이 나오면 어떻게 되죠? 3, 6이 나오면은 원점에 있는 바둑돌 한 개를 제거해 버리래요. 원점에 검은 바둑돌이 없다면 제거할 필요가 없겠고, 그래서 3분의 1의 확률로 원점에 있는 바둑돌 한 개를 이렇게 제거하는 게 3분의 1의 확률이 되겠죠. 이게 검은 돌의 규칙인데, 예를 들어서 검은 돌 두 개가 원점에 놓여 있고, 이렇게 원점이 두 개 놓여 있죠. 처음에 이제 네 번의 주사를 던졌는데 1, 6, 4, 2가 났다면 1 나왔을 때는 어떻게 되죠? 여기 있는 걸 하나 1이 옮기죠. 하나 옮겨가지고 이렇게 되겠고, 6이 나오면 어떻게 되죠? 6은 1에 있는 걸 이거 제거하죠. 제거하니까 이렇게 되겠고, 4가 나오면 어떻게 되죠? 1에 있는 놈 옮겼는데 1이 없잖아요. 그냥 그대로 남겠고, 그 다음에 2가 나오면 어떻게 되죠? 2가 나오면은 1에 있는 놈을 다시 0으로 옮긴다겠죠. 그래서 옮기니까 4에 끝나면 요렇게 되겠죠. 자, 제시문 가를 읽고 다음 물음에 답하래요. 수직선의 원점에 검은 바둑돌이 한 개 놓여 있대요. 그래서 수직선이 있는데 원점에 이게 0에 이렇게 검은 바둑돌이 한 개 놓여 있는데 3회 시행한 다음에 바둑돌이 수직선에 남아있지 않을 확률을 구하래요. 그럼 이제 가능한 경우를 모두 써야 되는데 처음에 이거 옮겼죠. 1로 옮겼고, 이거 1로 옮겼고, 1로 옮기면 이제 이거 제거를 해야 되니까 다시 1에 있는 놈을 0으로 옮겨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제거를 시키면 되겠고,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이제 1에 있는 걸 0으로 옮겨야 되는데 1에는 없으니까 아무 일도 안 했죠. 이것도 아무 일도 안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제거를 시켰죠. 제거를 시켰고, 이 확률은 이제 3분의 1의 3승 27분의 1이고, 얘도 3분의 1의 3승 27분의 1이 되겠고, 니은 디귿은 어떻게 되죠? 니은 디귿은 아무 일도 안 했죠. 아무 일도 안 하고 그 다음 제거하고, 이미 제거가 됐기 때문에 3에는 아무거나 해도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3분의 1의 제곱이 되겠고, 처음에 이제 제거를 바로 해버리면 두 번째, 세 번째는 아무 일 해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이 확률이 3분의 1이 되겠고, 그래서 모든 확률은 이 네 개를 더하면 되니까 27분의 1 더하기 27분의 1 더하기 이게 27분의 3이죠. 얘가 27분의 9가 되니까 더하면 27분의 14가 되겠고, 그 다음에 로그 p 값을 구하라겠는데, 로그 값을 계산하기 위해서 이거 소인수 분해하면 이렇게 되겠고, 로그 p를 구하면 로그 2 더하기 로그 7 빼기 로그 3의 3승인데 3이 앞으로 튕겨 나오죠. 튕겨 나오겠고, 그 다음에 이 근사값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겠죠. 로그 2가 0.30이고 로그 7은 0.484가 되겠고, 로그 3은 0.47이 되니까 이거 이제 계산할 수 있겠죠. 계산하면 마이너스 0.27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수직선의 원점에 검은 바둑돌 두 개가 놓여있고 3회 시행을 했대요. 그래서 남아있는 검은 바둑돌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 했을 때 x의 기대값 2x와 표준 편차를 구하래요. 지금 원점에 몇 개 있죠? 원점에 두 개가 이렇게 있겠죠. 두 개가 있겠고, 3회 주사위 던져가지고 남아있는 이제 그 총 이 수직선에 남아있는 바둑돌의 개수를 구하라겠죠. 그거의 기대값을 구하라겠죠. 그래서 바둑돌이 빵 개 남을 수도 있고 한 개 남을 수도 두 개 남을 수도 있죠. 그래서 빵 개 남을 경우랑 확률을 계산하면 처음에 바로 제거되고 제거되고 아무거나 나와도 되겠고, 아니면 제거됐는데 이거는 이제 아무 일도 없죠. 이제 1에 있는 걸 0으로 옮겨야 되는데 1에 없으니까 아무 일도 없고 그 다음에 제거가 된 거고, 얘는 어떻게 되죠? 처음에 아무 일도 없었죠. 1에 있는 놈 0으로 옮겨야 되는데 1에 없으니까 아무 일도 없었고 그 다음 제거시키고 제거시키면 되겠죠. 그래서 얘가 9분의 1, 27분의 1, 27분의 1이니까 요게 27분의 3이니까 27분의 5가 되겠고, 그래서 0일 확률은 27분의 5가 되겠고, 2일 확률은 어떻게 되죠? 제거가 되면 안 되죠. 제거가 되면 안 되니까 1회 때는 1회 때나 2회 때 무조건 디귿이 나오면 안 되겠죠. 디귿이 나오면 1, 2회 때 제거가 되니까. 그래서 1, 2회 때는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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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니은, 기역, 니은, 기역, 니은, 니은 네 가지가 있겠고, 이거는 이제 이거 이제 기역하면 어떻게 되죠? 0이 1로 갔으니까 0 하나, 1 하나 있겠죠. 그 다음 다시 기역하면 어떻게 되죠? 0에 있는 놈이 다시 1로 가니까 2에 1, 1에 두 개가 있겠죠. 1에 두 개가 있겠죠. 얘는 0에 기역하면 0에 하나, 1에 하나 있겠고, 다시 기역하면 1에 두 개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건 제거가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뭐 나와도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9분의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 기역이 나오면 어떻게 되죠? 0에 하나, 1에 하나 이렇게 남겠고, 이제 니은 나오면 어떻게 되죠? 1에 있는 게 다시 0으로 가니까 0에 2개가 되겠죠. 0에 2개가 되니까 이거는 제거되면 안 되겠죠. 제거되면 안 되니까 디귿이 나오면 안 되겠고 기역이나 니은이 나와야 되니까 얘는 27분의 2가 되겠죠. 두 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27분의 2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되죠? 니은이 나오면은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0에 여전히 두 개가 있겠고, 그 다음에 기역하면은 0에 있는 놈이 1로 가겠죠. 근데 이게 제거되면 안 되니까 디귿이 나오면 안 되겠죠. 기역이나 니은 나오면 두 개가 남겠죠. 그래서 27분의 2가 되겠고, 이거는 어떻게 되죠? 니은이 나오면 아무 일도 안 벌어지죠. 아무 일도 안 벌어지고, 니은이 나오면 또 아무 일도 안 벌어지니까 이렇게 되겠고, 여기서는 이제 0에 있는 놈이 제거가 되면 안 되니까 디귿이 나오면 안 되겠죠. 기역, 니은 두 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27분의 2가 되겠고, 그래서 2가 나올 확률은 27분의 9가 되겠죠. 이걸 다 더하면은 27분의 3 더하기 27분의 2 더하기 27분의 2 더하기 27분의 2니까 27분의 9가 되겠죠. 이게 3분의 1인데 약분하면 3분의 1인데 나중에 평균과 분산 구해야 되니까 약분 안 하고 그대로 27분의 9로 쓰겠습니다. 그럼 이제 x가 1인 경우에는 이제 경우수가 이거 되게 많은데 요거는 이제 다 계산하지 말고 확률을 계산할 때 1에서 이거 두 개를 빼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빼니까 27분의 14를 빼니까 27분의 13이 되겠고, 평균은 어떻게 되죠? 27분의 0 곱하기 0 곱하기 27분의 5고 1 곱하기 27분의 13이 되겠고, 그러니까 0 곱하기 27분의 5, 1 곱하기 27분의 13, 2 곱하기 27분의 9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계산하면 13 더하기 18이니까 31이 평균이 되겠고, 분산은 어떻게 되죠? 이게 제곱의 평균이죠. 제곱의 평균이고, 제곱의 평균, 제곱의 평균 계산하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이 되겠고, 요 계산하면 13에다가 36이니까 13 더하기 3, 36이니까 49가 되겠죠. 49가 되겠고, 다시 요게 27분의 49인데 27의 제곱으로 통분하면 49 곱하기 27이고 마이너스 31의 제곱이 되는데, 요거 계산한 게 27의 제곱분의 362가 되겠고, 표준 편차는 여기다 루트 씌우면 되겠죠. 그래서 27분의 루트 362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주대 꿈 반드시 이루시기 바랍니다. 아주대 문제 계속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